토지거래 허가구역 확대 이후에 집값이 더 올랐다고 합니다. 오늘도 헨리 코튼과 함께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집값이 너무 빠르게 오르는 것에 대해서 좋게 보지 않는 입장입니다. 사회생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이제 결혼해서 뭔가 해보려는 분들에게 너무 사회적 장벽이 될 수 있다고 봐요. 또 너무 큰 돈이 부동산에 묶이게 되면은 돈이 좀 돌아야 되는데 그게 더뎌질 수밖에 없고, 또 유주택자 입장에서는 세금이 오르게 되죠. 또 사고 팔 때 세금이 늘어나서 집값은 물가만큼 통화량만큼 그 정도가 딱 적당하다고 보는 입장이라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 부동산 시장은 정책의 의도와 시장의 현실이 극명하게 충돌한 그런 한 해였습니다. 정부가 십, 십오 부동산 대책을 발표하면서 수도권 대부분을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는 강수를 뒀죠. 공식 발표의 취지는 분명했습니다. 투자의 차단, 투기 수요 억제, 시장의 안정, 이 세 가지였는데요. 하지만 시장의 반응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규제를 펼쳐놓은 방향과는 정반대로 규제지역 아파트의 가격은 이전보다 더 상승하는 결과를 보였어요. 토지거래 허가구역 도입 이후에 수도권 시장에 나타난 가격 움직임과 규제 풍선 효과, 그리고 실거주 의무가 신축 아파트의 쏠림 현상을 얼마나 더 강하게 자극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묶으면 잡힌다라는 믿음은 역시나 통하지 않았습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말 그대로 집을 사고 파는 거래에 허가가 필요한 규제죠. 일 주택이 있으면 그 주택을 반드시 팔아야만 매수할 수 있고 반드시 실거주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건 다른 규제보다 훨씬 더 강력하고 갭으로 사는 투자 목적의 매입은 아예 불가능하게 만드는데요. 하지만 대책 이후에 시장 데이터를 보면은 정반대 현상이 일어났죠. 강남 삼 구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들도 대책 전 대비 더 상승했고, 경기도 규제 지역 또한 대책 후에 더 상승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대부분의 지역은 규제가 발표되면 단기적으로 거래가 얼어붙고 가격이 살짝 조정되는 흐름을 보이는데, 이번에는 규제가 나오고 바로 가격이 상승으로 이뤄졌습니다. 시장에서는 이를 두고 정책의 역설이라고 부릅니다. 왜 규제 지역이 집값이 더 많이 올랐을까? 일단 첫 번째 가장 큰 이유는 과거의 경험을 했기 때문이고요. 규제가 붙었다는 뜻은 좋은 입지라는 신호로 받아들여졌고, 정부가 토허제를 지정한 의미는 무엇일까? 아, 정부가 보기에도 그만큼 수요가 많고 가격이 민감하게 움직이는 지역이구나, 이렇게 인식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시장에서는 정부가 규제를 할 정도면 여기는 결국 오르는 곳이구나, 이렇게 해석하게 되는 거죠. 이거를 신호 효과라고 하는데요. 규제 발표는 단기적인 매수세 둔화보다 기대 가치 상승이라는 장기적 신호로 받아들여졌기 때문에 기다리던 현금 부자들은 규제 발표 이후에 오히려 더 매수에 나섰습니다. 다음은 갭투자의 차단인데 실수요 현금 자산가 중심으로 재편이 되었어요. 갭투자가 차단되면 시장에 남는 거는 실거주자와 그리고 현금이 많은 매수자, 이렇게 남게 되죠. 특히 십오억이 넘는 고가 아파트에서는 대출이 사억 원으로 줄고 이십오억 이상 아파트에서는 이억까지만 대출이 됩니다. 이 말은 고가 아파트의 수요는 칠십, 팔십 퍼센트는 현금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규제가 강화되자 오히려 고가 아파트가 가격 시장을 더 이끌기 시작했어요.
왜냐? 현금 부자들한테는 이게 걸림돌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대출이 막히면 막힐수록 나만 살 수 있는 시장이 되고 갈아타기를 하기 위해 팔려고 했던 사람은 대출 규제 때문에 갈아타기가 안 돼요. 그래서 매물을 걷어들입니다. 공급이 줄어들게 되는 거죠. 이는 가격을 더 끌어올리는 원인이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규제를 피한 외곽 지역의 신고가가 뭐 거의 몇백 건이 나왔다고 하는데 이거를 풍선 효과라고 합니다. 강력 규제가 가해진 지역에서는 매수 부담이 커지기 때문에 거래 심리가 위축이 되고, 하지만 그 수요가 사라지지 않기 때문에 다른 지역으로 옮겨가는 거죠. 규제가 없는 그 다른 지역에서는 몇백 건의 신고가가 나오면서 어 여기는 허가 안 받아도 돼, 여기는 대출도 잘 나오네, 여긴 아직도 덜 올랐네, 이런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정책은 특정 지역의 과열을 잡기 위해 만들어졌지만 오히려 규제 바깥의 시장 또한 뜨겁게 달구는 셈입니다. 또 문제점은 실거주 의무 도입과 투기과열지구 안에서의 재건축 지위 양도 제한 때문에 신축 아파트 쏠림을 더 강하게 만들었어요. 토허제의 핵심은 실거주 의무인데 이 조항은 단순히 투자 제한이 아니라 수요의 성향 자체를 바꿔놓는 힘을 가지고 있어요. 왜냐면 실거주자에게 가장 매력적인 주택은 신축 아파트입니다. 주차도 편하고 커뮤니티 좋고 뭐 단열이라든지 어떤 쾌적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좋죠. 그래서 이 기준을 만족하는 게 바로 신축 아파트인데 이 규제가 실거주해야 된다는 조건을 붙이면서 신축의 선호를 더 강화시켰습니다. 그래서 대책 이후 상승률을 보면 신축이 구축 대비 두 배 이상 더 높습니다. 게다가 재건축 같은 경우 조합 설립이 된 것은 팔기가 어려워졌죠. 그래서 재건축을 매수하려는 대기자들도 어, 재건축 아파트 여기 최소 십 년은 가지고 있어야 되네, 이런 심리 때문에 신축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또 신축의 장점이 뭐냐면 인테리어를 안 해도 되고 재건축도 좀 어려워진 마당에 이왕이면 신축으로 가자, 그냥 검증된 뭐 커뮤니티나 그런 검증된 상품성이 된 곳으로 가자, 이런 조건을 충족하는 게 준공 한 십오 년 이하의 신축 아파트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결과 신축은 규제를 뚫고 오르는 시장의 장점이 되었고요. 그러다 보니 규제 지역의 가격이 더 상승했고 외곽 지역의 풍선 효과가 생겼고 고가 아파트가 더 상승하고 신축 쏠림이 더 강해졌고, 이것은 정책의 의도와는 정반대의 움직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규제라는 것은 시장을 누르지는 못해요. 단지 성향만 바꿀 뿐입니다. 갭으로 살 수 있는 기회가 없어졌고 더 똘똘한 한 채 선호 현상이 강해졌기 때문에 수도권 부동산 시장을 더 명확하게 양극화시킬 가능성이 높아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늘 대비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유주택자라면 가격이 조정되거나 하락장이 오면 어떤 지역으로 갈아타기를 할 것인가, 내가 지금 갈아타기를 하고 싶은 단지는 구체적으로 어디인가, 그 단지의 과거 저점은 얼마였는가, 만약에 하락장이 오면은 하락장 초입, 중반, 말기 언제 움직일 것인가, 이런 계획을 미리미리 세워두고 있어야 합니다. 특히 갈아타기는 상급지로 이동이 매우 효율적인 그 구간이거든요.
하락장이 오면 가격 조정은 비싼 게 더 많이 떨어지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회복 자체는 고가의 아파트가 더 빠르게 회복을 하기 때문에 이 하락장 때 갈아타기를 정말 타이밍을 잘 잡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무주택자의 경우는 내가 시장에 진입할 가격 기준은 얼마인가, 최대 금액은 얼마까지인가, 이거를 꼭 포인트를 잡으셔야 하고요. 최소한 어느 지역까지 가야 내가 만족을 할 수 있을까, 이것도 가격과 연결이 되겠죠. 그리고 소형이라도 들어갈 것인지 아니면은 입지를 우선으로 할 것인지 아니면은 생활의 만족도를 우선으로 할 것인지 이거를 판단하셔야 되고, 특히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 당장 살 수 있는 최대치의 집이 어디인지, 얼마까지인지, 얼마짜리 집인지 이것을 계산해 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시장은 언제나 기회를 줍니다. 우리에겐 늘 기회가 있어 왔고 앞으로도 있을 겁니다. 다만 준비된 사람에게 그 문을 열어줄 뿐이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잘 할 수 있고요. 잘 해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